지금부터 서울특별시 사회복지사협회 제십삼 대 십사 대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서울특별시 사회복지사협회 사무처장 곽경인입니다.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구로 인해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이취임식을 진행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페이스북으로 생중계되고 있으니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함께 축하해 주십시오. 먼저 지난 십삼 대 우리 협회 활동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이취임식을 영상으로 축하해 주신 분들의 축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천만 서울시민의 복지를 책임져 주시고 일만 사회복지사의 든든한 우군이 되어주시는 서울시 박원순 시장님의 축사, 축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사 여러분, 정말 평소에 제가 존경하고 늘 사랑하고 또 함께 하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오늘 정말 우리 사회복지사 협회장이 이취임식이 있는데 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온라인 취임식을 했잖아요. 그때 오히려 백만 명이 봤기 때문에 어, 오히려 더 의미 있는 이 취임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우리 어, 이, 어, 서울시장이 되면서 지난 팔 년 동안 우리 장재구 회장님과 함께 어, 정말 복지특별시를 만들어 왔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장재구 회장님과 어, 지난 팔 년 동안 뭐 단일 임금 체계, 또 장기 휴가 제도, 또 뭐 해외 연수, 복지 포인트, 뭐 사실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로 어, 어떤 복지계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 함께 꿈을 꾸고 함께 실천을 해왔죠. 어, 이런 정말 추억과 우리가 함께 그런 열정이 했던, 열정을 함께 했던 지난 팔 년의 세월을 어, 이제 마무리하고 어, 우리 장 회장님 그만두신다고 하니까 한편으로는 굉장히 서운한데요. 근데 뭐 우리 장재구 회장님 뭐 이걸로 뭐 어디 외국 나가시는 것도 아니고 어, 더 큰 일을 저와 함께 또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신 거니까요. 우리 어, 이렇게 떠나보내도 어, 또 박수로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당선되신 어, 심정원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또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또 많이 남았잖아요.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사회복지는 끊임없는 어, 시지프스의 신화처럼 계속 도전해야 될 과제들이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 함께 해갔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어, 또 늘 어, 왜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어제와는 다른 오늘, 오늘과는 다른 또 다른 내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심정원 회장님과 함께 제가 남은 또 임기 동안 열심히 또 새로운 어떤 변화와 혁신, 아, 또 어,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미래를 그리는 일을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어, 그 이 이취임식이 단순히 두 분이 교체되는 것을 의미하기보다는 우리가 그야말로 사회복지계의 발전, 우리 사회복지사 협회의 어떤 이 아주 단단함, 어, 단결, 뭐 이런 것을 또 새롭게 업그레이드되고 새로운 어, 단계가 펼쳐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장재구 회장님, 지난 팔 년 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특별히 서울사회복지사협회의 발전뿐만 아니라 한국사회복지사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 주신 그 노고와 수고에 대해서 전국의 백만 사회복지사들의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재구 회장님의 그런 헌신과 수고 덕분에 일만 사회복지사 회원을 서울협회는 달성하게 되었고, 한국사회복지사협회도 사회복지계를 대표하는 조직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무슨 일을 하시든지 응원하고 또 우리 한국사회복지사협회 회원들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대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심정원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울협회가 한국사회복지사협회 모범 지방협회가 되도록 더욱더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전 회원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서울사회복지사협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서울 송파병 남인순 국회의원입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서울사회복지사협회에서 사회복지사의 권익 증진과 전문성 향상을 위해 애써주신 장재구 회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삼 대에 걸친 임기 동안 단일임금 체계 도입, 유급 병가제 도입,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 조례 개정 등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사회복지사와 서울시의 복지 발전을 위해 더 많은 역할을 해주시리라 기대합니다. 또한 새롭게 서울사회복지사협회를 이끌어 주실 심정원 회장님께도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사회복지사 대부분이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여성이 회장을 맡았던 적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심정원 회장님의 취임은 더 뜻깊습니다. 서울시 사회복지사들의 바람을 담은 좋은 공약들 꼭 실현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서울 송파병 국회의원으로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끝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역의 취약계층을 위해 수고하고 계신 많은 사회복지사 종사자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서울사회복지사협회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울시 사회복지단체 연대의 상임대표 조석영입니다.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십삼 대 십사 대 회장 이취임식을 축하드립니다.
먼저 장재구 회장님께 아쉬운 마음과 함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장재구 회장님은 뚜벅이라는 별명처럼 사회복지사 권익 및 처우 개선이라는 목표를 세우고 이를 위해 지난 팔 년간 꾸준히 혼신의 힘을 다해 주셨습니다. 이에 서울은 전국 최초 단일 임금 체계와 복지 포인트 도입, 장기 근속휴가제와 대체 인력 지원사업, 국내외 연수사업, 육십 일 유급병가제 등의 성과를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이는 회장님 별명 뚜벅이 장재구처럼 발로 뛰며 만들어내신 성과임을 알기에 그동안의 노력과 실천의 경의를 표합니다. 이제 새롭게 십사 대 협회장으로 취임하실 심정원 회장님, 여성 최초 협회장으로 많은 사회복지사들이 현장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현장 전문가로서 합리적이고 안정적으로 기관 운영을 해오셨던 것처럼 여성이 가진 강점을 살려 서울의 일만 사회복지사 대표로서 연대 상징, 연대의 깃발이 되어 잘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힘을 모아줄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직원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십삼 대 장재구 회장님께 그동안 노고에 대한 감사를, 십사 대 심정원 회장님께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응원을 보내고 저희들도 현장 사회복지사로서 고민하고 연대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 영상을 보내주신 박원순 시장님, 한국사회복지사협회 오승환 의장님, 송파병 지역구이신 남인순 국회의원님, 서울시 사회복지단체연대회의 조석영 회장님 감사합니다.